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둥이맘입니다. 오늘은 에어비앤비 숙소 환불받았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미국에서 개미떼를 만났어요. 어떡해. 어머머머, 웬일이야, 웬일이니?
와.
개미 소굴이구만, 여기 뒤에가. 개미가 막 침대 위를 막 이렇게 기어다니는. 지금 생각해도 너무 끔찍한데 오늘 영상에서 숙소에 대한 공개는 하지 않을 거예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기존에 이제 채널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미국 여행을 한 3주 정도 나왔는데 가서 한 4-5군데 정도 묵었어요. 에어비앤비를. 그 중에 한 군데에서 벌레가 나왔고요. 전액 환불을 받았어요. 이런 환불에 대한 후기건이 많지 않더라고요. 어떤 상황이었는지, 저희가 어떻게 대처해서 전액 환불을 받을 수 있었는지를 알려드릴게요. LA에 있는 숙소였는데 들어가 보니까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좋지는 않았던 곳이었어요. 거실에 있는 조명도 나가가지고 반짝반짝반짝 거리는 거 있죠. 그리고 베개에서 냄새도 나고 휴지도 거의 다 쓴 거 한 요만큼 남은 거밖에 없었고, 여유분이라고 해봤자 다 요만큼씩 남은 거 되게 막 작은 두루마리 휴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만 있었어요. 키친타올도 보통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 그런 것도 없었어요. 거기다가 특히나 미국에서 많이 쓰는 수건은 여기가 좀 많이 도톰한 걸 많이 쓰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빨아가지고 막 그런 걸레처럼 얇아진 수건 있죠. 다 수건이 그런 상태였어요. 그리고 근데 인원보다 적은 수의 수건이 있었어요. 뭐지 <laughs> 싶었고 수건은 그냥 추가로 마트 가서 사고, 저희가 한 9시에 들어가서 밥을 먹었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화장실에서 개미를 봤다. 그런데 또 한 명은 나 침대에 죽어있는 개미를 봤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개미는 물릴 수도 있잖아요. 밥을 먹고 있는데 애들이 개미다! 막 이러는 거예요. 보니까 master bedroom 쪽에 막 침대 쪽에 개미가 좀 많은 거예요.
봐봐. 어머머머, 웬일이야, 웬일이니?
또 캐비넷 쪽에 많은 거 아니야?
어떡해, 어떡해. 지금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몇 마리 보이고, 커튼 위로 올라갔다. 여기. 오! 여기 엄청 많아.
와.
개미 소굴이구만, 여기 뒤에가. 여기 밑에도 있어. 침대 밑에.
그때가 한 10시쯤 됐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디즈니랜드를 가야 되는 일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어그러져가지고 체크아웃을 해버리면은 이제 다음날 일정까지도 어그러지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조금 고민을 했어요. 이걸 침대에 옆에 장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거를 들어보니까 거기 막 벌레가 <laughs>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이거는 아니다. 그 후기를 먼저 찾아봤는데 후기가 별로 나오지를 않더라고요. 그 사이트에 어떻게 안내되어 있냐? 호스트가 체크인 전에 예약을 취소하는 경우, 그럴 때는 전액 환불이 돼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 이미 입실을 했잖아요. 숙박 기간 중에 취소하는 방법은 호스트에게 먼저 메시지를 보내고 해결책을 논의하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 24시간 안에 해결 요청을 보내는데 에어비앤비에 이제 연락을 하는 거예요. 증빙 자료를 수집하고 호스트에게 요청을 보내고 호스트 답변을 기다리기. 처음에 거기에 연락을 했었는데 호스트가 좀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안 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에어비앤비에 전화를 합니다. 그런데 에어비앤비에 전화를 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반드시 예약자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어야 돼요. 저희는 남편 핸드폰이 무료 통화여가지고 남편 핸드폰으로 걸었는데 예약자 본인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걸었어요. 에어비앤비에 전화를 걸 때 무료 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로 전화하시면은 부담 없이 통화가 가능합니다. 입실한 후에 문제사항은 24시간 안에 해결 요청을 보내라고 안내가 되어 있거든요. 저희는 4시 체크인했고 그리고 한 10시, 11시쯤에 연락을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환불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건인지가 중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통화를 하면서 상담을 했고 증빙 자료를 수집했는데 저희가 안내받기로는 사진보다는 영상으로 남기라고 하셔가지고 그 벌레가 있는 곳이 집안에서 어느 부위고 얼마나 있었고 이런 걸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를 그 에어비앤비에 전달을 해야 되는데 에어비앤비 채팅 톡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는 사진밖에 업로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클라우드를 사용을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을 해서 구글에 업로드를 시키고 그 링크를 이제 에어비앤비에 전달했습니다.
만약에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클라우드가 없다면 네이버 마이박스, 구글 클라우드, 드롭박스 등을 이용해 보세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용량이 있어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거 아시죠? 미국에 이런 거 올리는 거 굉장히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요거 올리는 데만 거의 몇십 분 잡아먹었던 것 같아요.
11시 반인데 우리 지금 호텔을 알아보고 있어.
So even if we get there after midnight, would it still consider us?
지금 새벽인데 <laughs> 체크아웃을 하고 호텔로 가려고. 그런데 우리는 내일 디즈니랜드를 갑니다. <laughs> 그래서 이상해. 침대도 있네요, 여기. 저희는 갑니다.
상담사가 바로 뭐 환불이 됩니다 이렇게 안내를 해줄 수는 없어요. 그게 며칠이 걸렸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애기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체크아웃을 하기로 했어요. <laughs> 근데 체크아웃을 하기 전에 꼭 호스트에게 연락을 해서 나 이런 문제로 체크아웃 합니다 라고 이제 연락을 꼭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그제서야 <laughs> 연락이 막 왔어요. 폭풍 문자가 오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는 이미 에어비앤비와 다 얘기를 끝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대꾸를 하진 않았습니다. 환불을 해주는지 안 해줄 건지 그 여부를 결정하는 데까지는 3, 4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신속하게 처리를 해줘서 그런 에어비앤비 측의 그런 처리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입금하는 데까지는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짜증났어요. <laughs> 미국에서 있는 시간이 정말 1분 1초가 아깝고 저희가 다음날 디즈니랜드 가야 되는데 원래 오픈런을 하려고 했는데 결국 못했거든요. 그것도 막 알아봐야 되는데 그리고 호텔도 새로 알아봐야 되지. 그래서 막 저희 한 명은 짐 싸고 한 명은 호텔 알아보고 막 전화하고 호텔에 저희가 또 인원이 많아서 호텔 객실도 많이 묵어야 되고 또 한 4박인가를 했어야 됐을 거예요. 비슷한 가격대에 그걸 찾아야 되니까 진짜 멘붕이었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사실 이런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해요. 제가 미국 사는 분들에게 많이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고 클리닝 같은 경우 불만족스러워서 그런 complain을 하는 경우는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cleaning fee를 어느 정도 다시 입금을 해주는 경우는 있다고 해요.
저 같은 일을 겪지 않기 위해서 예약을 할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슈퍼호스트인지 여부로 필터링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너무 믿지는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숙박했던 곳을 관리하시는 분이 슈퍼호스트였어요. 그리고 꼭 리뷰를 꼼꼼히 보세요. 보통 칭찬글이 많아요. 칭찬글보다는 불편했던 점 위주로 적은 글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묵었던 곳도 칭찬글이 많이 있었는데 중간에 보니까 정말 사실적으로 적은 리뷰가 있었어요. 체크인 이후에 불만사항이 있어서 환불을 요구할 때는 먼저 호스트에게 연락을 해서 이걸 알리고요. 해결이 안 될 경우 에어비앤비와 연락을 할 수가 있는데 증거를 수집해서 전달해야 되는데 영상일 경우에는 클라우드에 저장을 해서 링크를 보내줘야 되고 체크아웃을 하고 숙소로 옮길 경우에는 체크아웃을 하기 전에 호스트에게 고지를 해야 되고 옮길 경우 옮긴 곳에 영수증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환불 가능 여부를 전달받는 데까지는 케이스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2에서 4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신속하게 처리를 해줬고요. 실제로 환불이 되는 데까지는 더 기간이 걸렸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하면 되는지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저는 이번에 많이 만족스럽긴 했거든요. 물론 이런 개미떼를 만났지만 다음에 또 간다면 또 이용할 것 같긴 해요. <laughs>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아니요. 바이.
호텔은 진짜 좋아요. 더 있을걸?